위산 과다인 위열증은 어떤 방법으로 해결하는 게 좋을까요?
네, 이제 우리 몸에 열이 나면은 우리가 열을 내리기 위해서 해열제를 먹듯이 우리 몸의 위장에 열을 내리는 해열 버튼이 있습니다.
네.
바로 무릎에 있는 족삼리혈입니다.
위열 잡는 해열버튼 족삼리혈을 눌러라.
자, 그러면 족삼리 지압법은 어떻게 하는 건지 자세히 좀 알려주시죠.
편안한 의자에 앉으시는데요. 우선 우리가 흔히들 이 뼈를 정강이뼈라고 그러죠. 이 정강이뼈를 약간 3cm 벗어나서 이렇게 쭉 올라오다 보면은 딱 걸리는 부분, 첫 부분이 있습니다.
네.
아, 여기 있어요.
네, 이 부분이 족삼리 경혈입니다.
예. 아, 이 부분이요?
네, 이 족삼리 경혈은 발끝에서 머리까지 올라가는 아주 굉장히 긴 경혈입니다. 그래서 이 족삼리 경혈을 주먹으로 족삼리 경혈을 이렇게 두드려줘도 좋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 누르지 않고 때려도 좋네.
예, 양쪽으로 이렇게 두드려 보시고요. 그리고 예,
어느 정도 강도로 두들겨주면 될까요?
항상 모든 지압은 마찬가지겠지만 처음에는 약한 강도로 하다가 자꾸 해보면서 익숙해지면은 높은 강도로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부드럽게.
네.
예, 그리고 만일에 두드림이 좀 불편하시다고 하면은 이 가운데 손가락으로 족삼리 혈을 강하게 10초 동안 지압을 해주고 5초 동안 쉬었다가 다시 10초 동안 지압을 해주고 이렇게 하기를 10회 정도 반복을 하는 것이 족삼리 경혈을 지압하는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네.
그러면은 하루에 몇 번 정도 하는 게 좋을까요?
하루에 대개 이제 시간 나는 대로 하면 좋은데요.
네.
아침, 점심, 저녁 때 5분에서 10분 정도 마사지를 해주거나 지압을 해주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왠지 마음이 좀 편안해지고 소화가 된 느낌도 나고 그러는. 트림이 나오는데요? <laughs>
네.
실제로 이제 위장이 불편해서 기능이 떨어져서 배에 가스 많이 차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그런 경우에 족삼리 혈자리에 강한 자극을 주면은 저런 자리에서 바로 트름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선생님, 여기가 은근히 아프네요.
네, 굉장히 아프고요.
시원한데, 나는.
저도 시원해요.
근데 아픈 건 안 좋은 거죠?
응, 시원해.
근데 대개 이제 위장 쪽에 질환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족삼리를 지압이나 이렇게 진단을 해봤을 때 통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안 아파요?
네.